아, 저는 제주도에 왔어요. 원래 처음으로 스킨스쿠버를 하고 싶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탓에 이렇게 식물원을 왔습니다. 그래도 좋아. 비가 와서 바다 가운데 와서 다 안 왔는데 여기 보세요, 바다.
안녕. 저는 알맹이 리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꾸 괴롭혀요. <laughs> 도망가는 중. <laughs> 따라오지 마. <laughs> 오야, 섹시. 한 마리의 인어가 따로 없다야. 저는 한 마리의 인어랍니다. 부산의 해운대입니다. 아직 해수욕하는 사람들은 없나 봐요. 이곳은 송정해수욕장입니다. 사람들이 서핑을 하고 있어요. 와우. 오늘도 마찬가지로 날씨는 안 좋고요. 아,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일본에 휴가를 와 있는데요. 우! 일본에서 정말 유명하다는 고베 와규를 먹으러 왔습니다. 사실 말이 잘 안 통해서 뭘 시켰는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와, 엄청 맛있겠다. 저거 보세요. 장난 아니에요, 비주얼이. 오, 대박, 대박. 저는 지금 호그와트 성 앞에 와 있습니다. 아, 어떡해. 진짜 해리포터 그거 같아요. 진짜 영화 속에 온 것 같아요. 저기 호그와트 성도 진짜 멋있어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지팡이 지르고 말았어요. 근데 지팡이는 꼭 하나 제가 진짜 꼭 갖고 싶었어요. <laughs> 이거는 영화 속에서 헤르미온느가 진짜 예뻐 보였었어요. 이거 딱 하고 나와서 퀴디치 막 응원할 때. 그래서 이것도 지르고 말았습니다. 지금 옷은 안 사고 일본에 와서 이런 것만 사고.
안녕하세요, BESTie 막내 혜령입니다. 보시면 보이시나요? 여기는 아이고 뭐 바닷가예요. 완전 신기하죠? 이거 다 레일 바이크라고 하는데요. 해양 레일 바이크 타보셨나요? 여기는 너무너무 좋은 삼척 장호항, 그리고 여기는 지금 용화입니다. 여기는 용화 바닷가고요. 저는 출발해요. 연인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여기 너무 신기해요. 다리를 열심히 <laughs> 읽어드릴 것 같아요, 여러분. 와, 진짜 여기 너무 좋다. 너무 예쁘다. 후레쉬가 되네.